어이쭈, 아, 편하다. 어이, 편하다. 어휴. 흐, 아, 흐, 아, 흐, 아우, 편하다. 아우, 편하다. 아우, 편하다.
아, 너 좀 오므리고 앉아.
오, 싫은데? 나 원래 다리 이렇게 하고 막 누워있고 그러는데? 싫은데? 싫은데? 싫은데?
야, 뭘 원래 이렇게 앉아. 빨리 오므려. 아.
아, 싫은데? 나 원래 막 태어날 때부터 다리 이렇게 하고 태어났는데? 싫은데? 완전 싫은데?
아니, 왜 괜한 자존심을 부리고 그래?
아닌데? 나 자존심 하나도 없는데?
그래, 너 이렇게 한다 이거지?
무거워, 누나! 아, 누나 무거워. 저쪽으로 기대!
나 원래 책 볼 때 이렇게 기대서 보는데?
아이씨, 아, 짜증나 죽겠네. 저쪽으로 기대라고!
나 원래 이렇게 기대서 보는데? 왜? 나 원래 이렇게 보는데?
진짜, 나와봐. 왜 그러는 건데, 지금?
아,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!
두고 봐, 진짜.
이렇게 만들어서 주면 호찬이가 좋아하겠지? 됐다.
호찬이 주려고 이거 만들었네. 호찬이. 이거 만들어서 호찬이 주면 호찬이가 막 좋아할 것 같냐? 너 하나도 안 좋아하거든. 네?
아닌데, 아닌데? 나 이거 호찬이 주려고 만든 거 아닌데?
응.
이렇게 망가뜨리려고 만든 건데? 이렇게 망가뜨리고 만들고 망가뜨리고 이런 거 좋아한다고!
뭘 이런 거 좋아해. 누나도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.
씨, 아니야. 나 이거 아니거든?
하나도 안 좋아하잖아.
이거 호찬이 주려고 만든 거 아니야!
호찬이 주려고 만들었네. 지금 만들었네. 호찬이 주려고 만들었네.
너 또 셀비한테 전화하려고 핸드폰 꺼냈냐?
아닌데? 나 핸드폰 이렇게 집어 던지려고 핸드폰 이렇게 주머니에서 꺼낸 건데? 나 원래 막 쎄리한테 전화하고 그러는 거 안 하는데? 진짜 짜증나 죽겠어 진짜.
꼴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. 아씨, 이거 호찬이 주려고 만든 거였는데. 아씨. 아, 괜히 자존심 부렸나? 아.
아씨, 핸드폰 다 망가졌네 진짜. 아, 이러다 쎄리랑 연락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, 괜히 자존심 부렸나? 아, 짜증나. 에이, 내 핸드폰. 아, 이거 내일까지 숙제 안 해가면은 발가락쌤한테 혼나는데. 아, 빨리 해야겠다.
야, 너는 일진이라는 애가 숙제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해?
아닌데? 나 지금 숙제하는 거 아닌데?
맞잖아. 너 숙제하는 거 맞잖아.
아닌데? 나 발가락쌤 냄새나요. 싫어요 쓴 건데? 나 숙제 절대 안 하는데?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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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는데?
너 이렇게 하면 발가락쌤한테 맞을걸? 너 맞는 거 무서워하잖아.
아닌데? 나 맞는 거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데? 나 그리고 맞는 거 하나도 안 아파. 나 맨날 맞고 싶어. 아닌데?
아프지? 아프지?
아닌데? 하나도 안 아픈데?
아프지?
아닌데? 하나도 안 아픈데?
아프지? 아프잖아.
아닌데? 나 진짜 하나도 안 아픈데?
뭐야, 아픈가 보네. 그러니까 이렇게 비비고 있지.
아닌데?
아프지?
나 이거 간지러워서 이렇게 막 긁고 있는 건데? 너무 간지러운데? 하나도 안 아픈데? 근데 누나 너는 일진이라는 애가 어떻게 손이 이렇게 하나도 안 맵냐? 아이고, 여자가 손이 이렇게 하나도 안 매워가지고 일진 잘도 해먹겠다.
아닌데, 아닌데? 내 손 완전 매운데? 아, 매워! 아, 매워! 아, 매워!
뭐야 이거 왜 이래?
손 완전 매운데?
아이고 아이고, 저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.
야, 사이다 좀, 사이다 좀.
싫은데? 나 혼자 다 먹을 건데?
야, 너 목 따갑지? 따갑지?
아닌데? 하나도 안 따가운데? 내가 혼자 다 먹을 건데? 나 목 하나도 안 따가웠거든? 와, 하나도 안 따갑다. 와.
따갑잖아, 따갑잖아!
아닌데? 하나도 안 따갑건데?
너 지금 트름하려고 그러지?
아닌데? 나 트름 진짜 절대 안 할 건데? 어, 세리잖아. 여보세요?
멸치야, 놀러가자.
어, 세리야. 어.
오, 트름 진짜 안 하는데?
아닌데? 나 지금 트름 할 건데?
와, 진짜 이렇게까지 한다고? 아, 더러워, 진짜.
어, 세리야. 아니, 그게 아니라 누나랑 지금 얘도 세리야. 세리야, 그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, 세리야. 아, 세리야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이씨.
빨리 빨래 개고 만화책 봐야지.
누나야, 누나 빨래 개는다. 오, 빨래 다 개놨는데.
아닌데, 아닌데! 나 빨래 개는 거 아닌데? 지금 더럽히는 건데?
누나야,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?
아, 너가 먼저 시작했잖아!
아니, 내가 뭘 시작해, 누나야. 좀 있으면 엄마 온다고. 이거 빨리 청소해놔야지.
아, 맞다. 엄마 금방 온댔는데? 아, 씨.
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돼. 곧 있으면 엄마 온다니까. 누나 너 때문에 나까지 혼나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아니, 너가 먼저 시작했잖아!
알았어, 안 할 테니까 빨리 오케이. 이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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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빨리 해야 돼. 엄마 금방 와.
아, 야, 멸치야. 이거 옆방에 갖다 놓고 와. 난 양말 서랍에 넣고 있을 테니까.
아, 이거 놓고 오면 돼?
어.
옆방에다가?
어.
싫은데? 누나 네가 다 해라. 누나 네가 하는 날이잖아.
야!
네가 다 해라.
가만 안 둘 거야, 진짜. 망가뜨려, <laughs> 어떡해.
<laughs>
잠깐.
무거워. 저쪽으로 기대.
나 원래 TV 볼 때. 너는 일진이라는 애가 숙제를 왜 이렇게 열심히 해?
나 숙제하는 거 아닌데? 숙제하는 거 맞잖아. 이거 해야 되는데 누나 네가?
아, 맞다, 맞다.
아닌데? 나 발가락선. 어? 아닌데? 나 발가락.
이거 처음부터 다시 가면 안 돼?
Hickory dickory dock, the mouse ran up the clock. The clock struck one, the mouse ran down. Hickory dickory dock.